신박한 코믹 사극 드디어 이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자칭 고려 왕족 출신 이십오 세 우리 육갑역의 최귀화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혜원 역의 정소민 씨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연풍각의 안주인 우리 카리스마 난설 역의 예지원님, 그리고 유상 역의 공명, 그리고 기방도령의 연출을 맡으신 남대중 감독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를 찍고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이 반갑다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래 기다려주셨는데 최귀화님부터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기방도령에서 육갑 잘 타는 도사, 예, 육갑을 연기한 최귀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방도령에서 당찬 아씨 혜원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방도령에서 연풍각 주인 카리스마 난설을 맡은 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기방도령에서 유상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방도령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개봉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틀이 남았죠. 그리고 또한 소개해드릴 분 한 분이 더 남았습니다. 지금 열심히 군복무 중에 지금 등신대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조선 최초의 남자 기생 우리 준호 씨입니다. 자, 우리 허생님입니다. 허생님 이렇게 같이 사진 좀 찍어주시고, 자, 그러면 먼저 한 분 한 분씩 캐릭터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최귀화님부터.
네, 저는 어, 폐업 위기를 맞은 연풍각을 어, 주인공 허색과 함께 홍보를 통해서 에, 어, 저기 살려놓는 예, 그런 도사 역을 맡, 맡았습니다.
네. 네, 육갑 도인이라고. <laughs> 네, 제가 듣기로는 분장을 거의 두 시간 가까이 하시면서 촬영하셨다고 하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혜원 역을 맡았고요. 어, 누구보다 열려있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또 자유로운 영혼이지만 어떤 시대적인 배경으로 인해서 훨훨 날아가지 못하는 아픔을 가진 그런 어, 여인 혜원을 연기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연풍각 주인입니다. 그리고 허색의 보호자이고요. 그리고 스물다섯, 육갑의, 육갑이 좋아하는 누나, 두 살 많아요. 스물일곱이죠. 그쵸, 감독님?
<laughs>
마음은 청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갈까요?
칠월 십일에 개봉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네. 네.
네, 어, 저는 유상 역할이고요. 금수저이고 어, 사랑 앞에선 순진하고 순수한 역할이고요. 혜원과 허색과의 삼각관계를 이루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요즘 또 이렇게 홍보 활동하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시고, 뭐 예능이면 예능, 뭐 브이라이브까지 많은 활동하고 계신데 어떻게 지내셨는지 간단하게 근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뭐 영화 그 개봉이 이제 며칠 안 남아서요. 예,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뭐 저도 며칠 전에 영화를 봤는데 어, 코미디에 어, 아주 집중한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분 한 분 좀 여쭤보면서 이제 함께 하도록 할 텐데, 먼저 감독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레드카펫 행사 무대는 처음이신 걸로 들었거든요.
네, 이렇게 큰 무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기분 어떠신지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영화 보면서 지금 덥잖아요. 여름이잖아요. 네, 시원하게 웃고 즐기고 또 보너스로 어, 따뜻한 감동까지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영화가 잘 되길 바라시는 분들 시원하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론적으로 영화에 관련해서 좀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최귀화 배우님, 육갑 역으로 이번 작품에서 정말 파격적인 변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분장도 남다르고 큰 웃음을 담당하고 계신데 캐릭터 설정은 어떻게 조금 디테일하게 잡으셨는지 궁금해요.
뭐 캐릭터가 어쨌든 저기 뭐 참고할 만한 상황이 없어서요. <laughs> 예, 도인이다 보니까 네.
<laughs> 제가 감독님 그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본 게 있는데 아쿠아맨을 <laughs> 참고를 하셨다고요.
아쿠아맨 플러스 마이클 잭슨.
네.
아, 네네.
그 캐릭터의 외모를 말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 캐릭터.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laughs> 누더기 옷이라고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네, 그 옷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해서 입으셨는지. <laughs>
옷이 뭐, 예, 뭐 해석이라고 할 게 없고요.
옷을 안 입으세요, 초반에. <laughs>
네.
가장 저기 거지, 거지처럼 보일 수 있는 옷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예, 그 옷을 준비해서 입었습니다.
네네. 아, 네.
의상이라기보다는 몸을 가리는 용도로 의상.
아, 가리는 용도.
<laughs> 네네.
자, 일단은 굉장히 또 이슈가 된 게 준호 씨와 이 허색과의 최고의 브로맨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떠셨는지 한번 또.
네, 저도 정말 준호 씨랑 굉장히 자, 작업을 하면서 아, 이렇게까지 잘 맞는 배우는 못 만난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예, 정말 잘 맞았고 어, 덕분에 어떤 그 브로맨스가 잘 나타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역마다 잘 소화하고 계신 우리 멋진 배우 최귀화님이었고요. 이어서 정소민 배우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당찬 성격의 아씨 혜원 역을 맡으셨는데 남자 기생이라는 소재는 거의 첫 등장이나 마찬가지겠죠. 근데 여기서 시나리오 읽고 딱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는지 소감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재밌다. 엄청 재밌다.
엄청 재밌다.
네, 그래서 끊을 수가 없었다.
네.
원래는 제가 너무 피곤한 상태여서 조금 보다가 어, 좀 자다가 다시 일어나서 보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끊을 포인트가 없더라고요, 시나리오에.
네. 음.
그래서 한숨에 다 읽고 나서 아, 이건 안 할 이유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읽자, 대본 읽자마자 일단은 느낌이 딱 오셨다는 얘기죠.
네.
네. 자, 그러면 첫, 일단은 뭐 조선의 첫사랑 뭐 여러 가지 이런 수식어가 이제 있는데 첫 사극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첫 사극 또 촬영하신 기분 어떠신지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
어, 너무 주변 동료 배우들에게서 사극에 대해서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너무 주변에서 겁을 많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마음의 준비와 어떤 또 겨울에 저희가 촬영을 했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촬영에 임했는데 어, 저는 힘든 거를 전혀 못 느꼈어요.
네. 네. 음.
다행히 이제 너무 좋은 분들이랑 할 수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서 그 첫 사극을 기방, <laughs> 기방도령으로 끄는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아, 이 첫 사극을 기방도령을 통해서 이렇게 연기했다는 것 자체가 또 감독님께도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닐까.
네. 어, 네.
네, 너무 감동적이네요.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고마워, 소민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그러면 제가 우리 예지원님한테 여기 살짝 옆으로 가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 저한테는 옆에 오시네요.
아, 네, 그럼요. 우리 난설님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작품을 또 선택하게 된, 오랜만에 영화시잖아요. 선택하게 된 딱 이유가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직까지 이런 소재의 영화가 없었잖아요.
네.
사극인데 어렵지 않고 그리고 웃기고 아주 신박한 코미디인데 어, 얘기해도 되나?
네.
어, 어, 읽다 보면 어,
네, 얼마든지요.
네.
이렇게 가슴이 찡한 게 있어요. 그래서 울음도 나고 예쁜 사랑도 있고 어, 그리고 어, 아주 신박한 코미디이기도 하지만 어, 우리나라 여인들의 애환도 있고 웃픈 코미디입니다.
음, 네. 네네. 음.
울고 웃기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희노애락이 다 담긴 그런 뭐 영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기방도령 자랑 몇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저는 어, 어, 저기 홍보 문구가 너무 좋아요.
어떤가요? 네네.
고민할 게 뭐예요?
게 뭐요?
그저 즐기시지요.
그죠? 즐기시지요.
올여름 굉장히 덥다고 합니다.
네네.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극장에 오셔서 시원하게 저희 영화와 함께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여기 계신 이 배우분들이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연기 잘하세요. 연기 잘하시고 어, 오늘 자리에 안 왔지만 우리 준호 씨도 너무너무 멋지게 연기를 잘했어요.
네네. 네.
가야금도 직접 하고 춤도 직접 하고 연기도 정말 신박하게 최귀화 씨와 함께 예쁘게 웃기게 <laughs> 잘 하셨고 우리 혜원 양도 아, 화장품 모델이시죠?
네. 네.
아주 이쁜 우리 혜원 양도
아니, 이 화장품 모델 자주 얘기하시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기방도령을 같이 즐겨주실 분들, 제가 그저 하면은 즐기시지요 한번 같이 이제 호흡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자, 그저 즐기시지요.
즐기시죠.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이제 금수저 꽃도령, 예, 유상 역을 맡은 공명 씨, 허색과 혜원 사이에서 삼각관계를 형성하는 캐릭터 연기하셨는데 또 어떠셨는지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일단 너무 저도 재밌었고요.
네네. 네.
사극을 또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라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고, 추운 날씨임에도 에도 불구하고 정말 스태프분들과 감독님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 선배님들 때문에 열정으로 전혀 춥지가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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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삼각관계 안에서 연기를 하는 것 자체도 너무 설레면서 긴장감 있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거기 캐릭터가 명문가의 자제, 뭐 품위 있는 까칠한 이런 캐릭터를 맡으셨는데 너무 잘 어울리시죠? 그냥 현실 엄친아잖아요, 그죠? 예. 자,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남자 기생이라는 굉장히 신선한 소재로 연출을 해주셨는데 또 어떻게 이런 소재를 떠올리셨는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른 어, 먼저 소재보다 우리 영화 저는 이제 주제를 먼저 떠올리고 소재를 이제 그 위에 끼얹은 건데요.
네. 네.
처음에는 우리 조선시대 때 약간 부조리함들을 조금 비꼬아 보고 싶다는 생각을 있어서 그 시대 때 뭐 신분 차별이라던가 아니면은 수절해야 되는 열녀들의 문제라던가 그런 걸 좀 좀 다른 시선에서 한번 좀 풍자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캐릭터가 뭘까?
네네. 네. 네네.
가장 천한 신분에다가 또 여성이 아닌 남성인, 예, 그래서 남자 기생이라는 소재를 자다가 불현듯 떠올리게 됐습니다.
아, 저, 아, 주무시다가 그 생각이 드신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메모했던 기억이 나요. 네.
어, 그러면 그 주무시다가 소재가 생각나신 그 남자 기생 역할을 준호 씨한테 맡기셨는데 딱 그냥 먼저 준호 씨 생각하신 건가요?
자다가 준호 씨가 떠오른 건 아니고요.
아, 네.
네. 그 뒤에 이제 만날 자리가 있었는데 우연한 사석에서 그때 보고 준호 씨가 연기력도 너무 탄탄한데다가 또 때마침 또 아이돌 출신이다 보니까 춤과 노래나 뭐 이런 것도 잘하니까 너무 금상첨화다.
네. 네네.
얹혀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캐스팅하게 됐습니다.
네, 아, 저희 이 앞으로 기방도령이 더욱더 여러분들의 기대 속에서 더욱더 이 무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정말 잘 성공적인 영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여러 가지의 것들 이제 큐 앤 에이를 통해서 간단하게 몇 분만 좀 만나볼게요. 제가 이쪽으로 가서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몇, 몇 분만 제가 읽어드리고 이제 배우분들께서 몇 개 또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정소민 배우님께 질문합니다. 영화 기방도령에 출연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영화 기방도령에 출연한 소감은 일단 어, 회추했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저는 촬영하는 동안 내내 너무너무 힐링이었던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멀리 이제 내려가서 항상 지방에서 산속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네, 네,
어, 엄청 추웠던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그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너무 좋고 또 풍경이 너무 예쁘고 하니까 당시에 서울에는 미세먼지가 엄청 심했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되게 오랜만에 맑은 하늘 보면서 촬영하는 게 너무 저한테는 큰 힐링이었고 또 분위기를 감독님께서 너무 좋게 잘 만들어주셔서 네, 정말 노는 것처럼 촬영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정말 꽃이 말을 하네요.
아, 와.
그, 거기 명대사죠? 꽃이 말을 하네.
꽃이 말을 하네요.
자, 그러면.
오, 신기해요.
<laughs> 자, 그러면 감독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좀 뽑아주실까요? 간단하게 하나만. 뭐 아무거나 딱 느낌 오시는 거 하나만 뽑아주시죠. 네, 직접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공명 배우님 본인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골라주세요. 일 번 요정, 이 번 천사, 삼 번 팅커벨, 사 번 꽃도령. 그냥 전부인데 따로 하나 주관식으로 하나 <laughs> 얘기해 주세요.
아, 아, 그 옆, 옆에서 소민 누나가 삼 번 팅커벨로 하라고. 전 팅커벨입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명 배우님께서 또 하나 뽑아주실까요?
저요?
네.
어...
아, 또 정독하고 계세요.
<laughs> 최귀화 배우님, 예고편을 보니 엄청난 머리숱을 자랑하시던데 실제로도 머리숱이 많으신가요?
<laughs>
<laughs>
자, 머리숱 나왔습니다.
네, 저는 숱이 진짜 많아요. 예.
가발 아니죠?
그게 그, 그게 궁금하셨어요? 예. 저 머리숱이 많습니다. 네.
자, 일단은 머리숱이 많은 걸로 이렇게 밝혀졌고요. 이 예지원님 하나만 뽑아주실까요? 네. 어, 뭔가 느낌이 오신 것 같아요.
지원님, 몸매관리 비결이 뭐예요?
와, 몸매 관리 비결 나왔습니다.
아...
뭐 비결 뭐가 있을까요?
아, 작년 십이월부터 특별한 걸 했어요. 뭐냐면요, 영화를 찍었죠.
<laughs>
기방도령.
그 기방도령 영화로 인해서 몸매 관리를 이제 탁월하게 하신 건가요?
네, 기방도령의 기를 받아서 칠월 십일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몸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많이 괴롭혔나요?
<laughs> 자, 몸매 관리는 기방도령 영화인 걸로 이렇게 결정이 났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우리 소민 씨도 하나 뽑아주시고 우리 귀화 씨도 하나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딱 보셨을 때 느낌이 오는
아,
질문 하나씩 마지막으로 뽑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민, 이렇게 고민되시는 거예요.
먼저, 먼저 하시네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네, 먼저 해주시죠.
어, 영화 촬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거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를 지원님이 말씀해 주세요.
아, 저요? 전 다 재밌었는데. 아, 저는 음, 시내가에서 어, 저희가 다 모이는 장면이 있어요.
명대사.
명대, 명대사인가요? 아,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죠.
네.
너 몇 살이야?
너, 너,
한번 해볼까요?
간드러져요. 네.
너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스물다섯.
거기서 누나라고 하시죠?
네, 누나.
네, 육,
누나라고 불러.
네, 누나.
육갑이 누나라고 이렇게, 예, 대사가 있는데, 자, 이제 마지막 소민님.
네, 어, 혜원아 씨가 생각하는 알순이의 매력 세 가지인데요.
어, 알순.
알순이 아까 여기 지나가던데
아, 진짜요?
어, 어디 가, 어디 갔지?
아, 알순이 있으면 올라오면
알순 역할.
네.
좋은데.
화장실 갔나?
알순이의 매력은요. 이게 근데, 어, 알순이 캐릭터랑 라이양을 같이 합쳐도 되겠죠?
네.
네, 첫 번째는 노래를 굉장히 잘한다.
노래 잘하고요.
춤을 힙하게 춘다.
어, 춤을 힙하게 춘다.
힙하게 춰요.
어,
네. 세 번째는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
세상에 제일 귀엽다.
네.
세젤기. 아, 우리 알순 역 맡은 고나희 양 맞죠?
네.
지금 여기 없나요?
네네네네.
화장실 갔어요? 아, 손 한번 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까지 같이 있었는데,
예, 예.
알순이,
자, 우리
네.
알순이 있니?
알순아,
알순이?
알, 알순이 있나요?
이리 오렴.
우리 알순이 잠깐만 얼굴 이렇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시나리오에는 없던 거지만.
알,
와, 나왔습니다! 알순이! 우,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깐만 그래 인사해도 될까? 아, 자, 우리 알순 역, 예, 나이야.
질문이, 질문이 알순이 질문이었어요. 이러, 이거였어요.
알순이 질문이었어요.
네.
우리 소민 언니가 우리 나이양이 그렇게 춤을 힙하게 춘다고, 춤을 잘 춘다고 했는데,
네. 춤을 잘 추고 노래를 잘하고 귀엽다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춤은 또 볼 수 없으니까 그냥 귀여운 포즈 한번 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나이양 하나, 애교로 하나, 둘, 셋. 아우. <laughs> 귀여워요. 우리 알순 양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순이 노래
나이양 고맙습니다. 뭐 같이 계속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친구랑 같이 있어.
아, 노래 씬스틸러 알죠, 알죠.
아, 영화 속에서 엄청 씬 스틸러예요. 네, 정말.
아, 이게 시간 관계상 그럼 노래 한 소절도 간단하게.
해피땡스 해줄래요?
네, 지원 이모가 잘한다고 시켜보라 그래가지고.
노래를 너무 잘해요.
네네, 한 소절만 간단히 들어볼까요? 자, 둘, 둘, 셋, 넷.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짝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띵.
네. 와, 잘했다. 자, 이렇게 나이야까지 나와서 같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많은 팬분들 포토타임 간단히 갖고 이제 마무리를 좀 할까 합니다. 좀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부터 포토타임 갈게요. 자, 하, 뭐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예쁜 하트 날려주시고요. 자, 이번에 가운데 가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먼저 화이팅 한번 가볼게요. 기방도령 화이팅! 자, 하트도 날려주시고. 자, 이어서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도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하트 한번 마지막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배우분들 함께 모셔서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제가 기방도령 더욱더 잘 되시라고 마지막으로 사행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오늘 좀 띄워주실까요? 하나, 둘, 셋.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둘, 셋. 방방 뛰며 웃을 수 있는 신박한 코믹 사극. 둘, 셋. 도저히 안 보고는 참을 수 없는 바로 그 영화 기방도령. 하나, 둘, 셋. 영화관에서 칠월 십일 모두 함께해요. 기방도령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배우분들하고 이제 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상영관에서 무대 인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아, 나이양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아, 나이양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자, 칠월 십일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금 시사회 가시는 분들은 여덟 시에 시작을 합니다. 여덟 시에 시작하는 영화는 사 관이고요. 그리고 여덟 시 오 분에 시작하는 관은 오 관입니다. 지금 입장을 서둘러 주셔서 오늘 배우분들과 함께 또 좋은 추억 되시길 바라겠고 기방도령 재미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인증사진 이벤트 혹시 참여 안 하신 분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